네, 안녕하세요. 국어강사 엄현식입니다. 저는 한결국어학원에서 상일여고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새롭게 교과과정이 개정되게 되면서 우리 상일여고 학생들도 새로운 교과서로 다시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됐죠. 자, 그러면 이 개편된 교과과정 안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좋은 등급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력은 앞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일단은 상일여고 내신의 특성은 상당히 수능에 가까운 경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3개년 기출을 살펴보면 우리가 내신형 문제라고 했을 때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을 숙지한다라고 하면 시험장에 가서 80% 이상의 문제는 쉽게 풀어낼 수 있는 형태의 문제를 내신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내신형으로만 공부를 한 학생들은 상일여고 문제를 봤을 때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나 이제 외부 지문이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단순히 교과서, 교과 내용에 나와 있는 텍스트를 단순 암기를 하는 것만으로는 고등급을 받기는 조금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술형이 까다롭게 출제가 되는 경향이 있고요. 그래서 이에 대비해서 내신 대비 커리큘럼으로 일단 중간고사 기간 들어가기 전, 그러니까 개강을 하고 2주 동안은 문학 개념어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갈래별로 핵심 개념어를 정리를 할 건데, 이를 통해서 선택지에 낯선 지문이 나오거나 아니면 생소한 용어가 나왔을 때 이게 실제 교육청 기출, 평가원 기출, 그 다음에 상일여고에서 이러한 용어들이 어떤 식으로 다루어졌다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준거 기준을 마련해주는 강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내신 기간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상일여고는 교과서 내용을 1단원부터 선형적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교 진도에 맞춘 주간지가 별도로 제작이 돼서 수업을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문법이랑, 그러니까 독서, 그러니까 문학 외의 영역까지 모두 실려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교육청 모의고사까지 분석을 해서 킬러 문제 대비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3월 26일 날에 우리 자녀분들, 그러니까 학생들이 첫 그 전국 단위의 모의고사를 보게 되죠. 해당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학교 선생님들이 중간고사를 출제하시는데 특히 외부 지문을 가져온 데 있어서 하나의 준거 틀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교육청 모의고사 기출을 통해서 외부 지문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제 수업 진행을 보게 되면요, 일단은 수업 20분 전에 등원을 해서 숙제검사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20분이라고 좀 보수적으로 잡았는데, 저는 일반적으로 학원에 저희 수업 시작하기 전에 1시간 전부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숙제검사뿐만 아니라 질의응답을 하고 싶은 학생들은 언제든지 수업 시간보다 조금 더 일찍 와서 이렇게 저에게 질문을 해주시거나 질의응답을 해주거나 질의사항이 있으면 해주거나 아니면 숙제검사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숙제검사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면 저희 주간지 안에는 서술형 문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에 학생들에게 채점을 맡겨버리면 본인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숙제검사 시간을 조금 길게 잡는 이유는 서술형에 대한 부분까지 첨삭을 하는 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으로 본수업 진행하게 되는데, 이때는 주교재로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과제물 리뷰까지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과제물 리뷰를 왜 꼭 진행을 하게 되냐라고 하면, 우리가 주간지로 숙제를 해와라 라고 학생들한테 시켰을 때 사실 얼마나 충실하게 수행을 해왔는지가 정성적으로 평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과제물에 대해서 해설 강의를 반드시 진행을 해서 이 문제라는 게 단순히 휘발성으로 한번 풀고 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이렇게 축적이 될 수 있는 구조의 수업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수업이 끝나고 나서, 그러니까 본 수업이 끝나고 나서 미니 모의고사를 진행을 하게 되겠고요. 물론 이 미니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도 상일여고 내신 진도에 맞춘 미니 모의고사입니다. 그리고 질의응답 및 피드백, 그리고 주중에 지금 현재는 목요일 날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주중에 클리닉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시험을 보고 저희가 미니 모의고사 보고 그 다음에 숙제 검사한 결과, 이 모든 거는 학부모님들한테 당일날 문자로 발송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결석을 해서 우리가 수업을 못 들었다 하면 지금 보이는 거와 같이 영상을 찍어서 학생들에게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저하고 소통을 하시려면 현재 리체국어라고 카카오 채널에 검색을 하시면 그 카카오 채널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제가 원래 안 했었는데 모 학원 원장님께서 야, 이제 너 유튜브 할 때가 된 것 같다 라고 하셔서 과거에 찍어놨던 수업 영상들, 그 다음에 이번 연도에 개정교과 되면서 새롭게 교과 과정에 대해서 찍는 영상들 많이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요. 학부모님들이나 우리 학생 여러분 많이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강의 영상 일부가 이렇게 쇼츠나 영상으로 업로드가 되어 있고 이제 많이 될 예정이니까 혹시나 어떻게 실제로 수업이 진행되는지 궁금하시면 한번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요거 말고도 저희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 학원에 요청하시면 제 연락처는 언제든지 받으실 수 있으니까 혹시 수업 진행을 하다 보면 자녀분 학업 성취도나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많을 겁니다. <clears throat> 또 이게 자녀 학생들 같은 경우에 가정에서의 모습이랑 또 바깥에서의 모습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관련해서도 언제든지 저한테 유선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다 이렇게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를 더 말씀 안 드렸네요. 지금 상일여고 기출문제 데이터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학원에 연락을 주시면 상담 진행하면서 언제든지 기존 기출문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학원 데스크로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저한테 그 카카오 채널로 연락 주세요. 예, 마지막으로 2025년 강의 목표입니다. 아무리 좋은 강의를 들었다라고 해도 우리 학생들의 성적이 실질적으로 오르지 않는다면 그건 전혀 가치가 없는 강의죠. 그래서 수강생들 모두 최고의 성적을 받을 수 있도록 결과에 책임지는 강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